아, 수고하셨습니다. 저 오늘 병헌이랑 영화 보러 가요. 병헌이가 팬들 앞에서만 영화 보여준다 그러고 집에 가면은 안 보여줘요. 어제 짜장면 사줬어요, 병헌이가. 그치? 영화 보러 갈래? 병헌이가 쏘는 거야. 그래, 니엘이까지 껴서. 어? 먹는 거? 얘한테 물어봐야지. 형은 오지 마요. <laughs> 형 오면 분위기 처져. 영화를 봐도 분위기가 처져. 압수할까요?